이번 선거의 목표는 윤석열 정권에 대한 확실한 심판이 돼야 됩니다. 대충 심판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윤석열 정권의 임기 중단을 시킬 수 있을 정도의 강력한 심판이 돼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국민들에게 이백 석 이상을 몰아달라고 호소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 국민들이 투표장에 나간다고요. 단순히 백오십 석 이상을 달라고 하면은 국민들이 투표장에 잘 안 나갑니다. 어차피 백오십 석은 너희들 할 거 아니야. 기존에도 백팔십육 석이나 줬는데 라고 생각을 해요. 뚜렷한 목표가 있어야 되고 윤석열 정권에 대해서 확실하게 심판을 해서 임기 중단을 시키겠다, 탄핵을 시키겠다, 아니면 헌법 개정을 통해서 임기 중단을 시키겠다라고 선언을 민주당이 해줘야 된다는 얘기죠. 그냥 단순히 뜨뜻미지근하게 백오십 석 이상 하게 해달라? 이거 가지고는 안 통합니다. 그러면은 민주당한테 굉장히 불리하게 되는 거죠. 국민들이 많이 나가야지, 많이 나가야지 민주당한테 절대적으로 유리하거든요. 기존의 역대 선거를 결과를 보더라도 어, 투표율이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이렇게 될수록 민주당한테 의석수가 많이 돌아갑니다. 어차피 핵심 보수층들은 삼십 퍼센트 정도는 투표를 한단 말이에요. 관건은 이 중도층인데 중도층이 투표장에 나가게 하기 위해서는 확실한 유인을, 선거 유인책을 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윤석열 정권을 굉장히 싫어하고 증오하잖아요. 김건희를 너무 싫어하는 거예요, 국민들이. 그러면 얘네들의 임기를 확실하게 여기서 끝내주겠다라고 하는 그런 선언을 민주당이 해줘야 되는 거죠. 그러기 위해서는 확실하게 선거 공약을 해줘야 되는데 윤석열 완전 심판, 탄핵 내지는 헌법 개정이라고 하는 그런 아젠다를 꺼내야 되는 것이고, 거기다가 민주당이 이번 선거에서 필승할 수 있는 전략이 하나 있어요. 반드시 검찰 개혁에 대한 공언을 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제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이 검찰총장 직선제 내지는 지방검찰청장 직선제예요. 이것은 이재명 대표도 전번에 얘기를 했었고 우리 조국 전 장관도 얘기를 했던 부분이에요. 검찰 개혁을 부르짖다가도 막상 자신들이 정권을 잡게 되면 검찰 개혁을 주저하게 되고 검찰 개혁에 소극적이었어요. 대표적인 것이 문재인 정권이었잖아요. 검찰 개혁을 확실하게 하겠다라고 해서 국민들이 표를 모아줬잖아요. 어, 백팔십육 석이나 몰아줬는데 검찰 개혁을 안 했단 말이에요. 않고 나서 지금 이 검찰 독재공화국이 탄생된 거잖아요. 아무리 야당이라고 할지라도 자신들이 정권을 잡게 되면 자신들의 정권을 위해서 검찰 권력을 이용하려고 하는 그런 속성이 조금이라도 다 있단 말이에요. 누구든지. 하기 때문에 이번 총선거에서 확실하게 못을 박아주는 거죠. 국민들한테. 확실하게 우리가 이백 석 이상을 몰아주면은 헌법 개정을 통해서 검찰총장 직선제 내지는 검-, 지방검찰청장 직선제를 실시를 하겠다라고 공언을 하는 거예요. 솔직히요, 검찰개혁 이것저것 다 해봐야 소용없어요. 이 검찰총장 직선제 하나면 끝나는 거예요. 그러면 뭐 할 게 뭐 있어요? 본인이 검찰총장이 재임을 하기 위해서는 국민들의 선택을 받아야 되는 것이고, 그러기 위해서는 국민을 위해서 공정하게 검찰권을 행사하겠죠.
정치권, 어떤 정치 권력이 들어서더라도 휘둘리질 않겠죠. 그러면은 오직 이 방법이 한 수인 거예요. 검찰 개혁을 완성시킬 수 있는 오직 이 한 수는 검찰총장 직선제라는 얘기예요. 이것을 민주당이 총선 선거 공약으로 내세우는 거예요. 국민들한테 심판을 해달라. 우리가 확실히 헌법 개정을 통해서 어, 대통령 임기도 중단시키고 탄핵도 하고 요 검찰총장 직선제도 실시를 하겠다라고 선언을 해주는 거죠. 그래야 국민들이 전폭적으로 믿고서 어, 삼분의 이 이상, 이백 석 이상을 범야권 진영에 몰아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냥 뜻도 미지근하게 백오십 석 과반석 이상만 뭐 달성하게 해달라 이러면 중도층들이 선거장에 안 간다니까요. 선거장에 갈 수 있는 확실한 유인책을 제시를 해줘야 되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이백 석을 얻을 것이냐. 민주당 혼자만 가지고는 이백 석이 버겁잖아요. 그것을 알고서 이재명 대표도 통합형 비례정당을 만들겠다라고 한 거예요. 그런데 기존의 정당들 있잖아요. 용혜인의 기본소득당, 열린우리당, 열린민주당, 사회민주당 이런 정당들과 하고 이제 연합하는 건데, 진보당하고 그 정의당은 아직 결정이 안 됐어요. 결정이 안 됐는데 너무 약해요. 약한데 다행히 송영길 전 민주당 대표가 지금 출마를 옥중 출마를 결정했어요. 광주나 아마도 목포 쪽이 될 것 같은데 그렇게 지역구 출마를 결정하고 비례정당도 이제 만들 겁니다. 만들고 그리고 이제 조국 전 교수, 조국 전 장관도 지금 출마 결심을 했죠. 자, 평산마을도 가고 봉하마을도 갔어요. 문재인 대통령도 만났죠. 그리고 결연하게 선영에도 가서 인사도 하고 출마를 결심을 했습니다. 그것이 이제 지역구가 될지 비례대표가 될지는 모르겠지만은 출마를 합니다. 이 송영길 대표는 검찰 해체당을 주장을 했어요. 어, 강력하게 윤석열 정부가 싸웠죠. 국민들의 지지도 상당히 있습니다. 송영길 대표에 대한 최근에 여론조사 결과가 있어요. 그 광주 지역인데 광주 지역에서 여론조사한 게 있는데 육십 퍼센트 이상이 송영길 대표의 부당한 수사, 수사가 부당하다라고 얘기를 했고 삼십삼 퍼센트 정도는 송영길 당이 만들어진다면은 지지하겠다라고 이제 응답을 했어요. 이 정도면 굉장히 고무적인 수치입니다. 상당한 지지율이죠. 삼십삼 퍼센트면 장난이 아니에요. 자, 송영길 대표 정말로 윤석열 정권에 대해서 잘 싸웁니다. 국민들이 다 인정해요. 싸우는 거 다 봤잖아요. 발언하고 이 지식이라든지 공부하는 모습들 봤잖아요. 정말로 훌륭한 정치인이죠. 지금 국민들은 그런 투쟁력을 원하는 거예요. 이 윤석열 정권과 한동훈 윤석열 정권과 치열하게 싸워달라는 거예요. 그것을 윤, 그 송영길 신당이라든지 조국 신당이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돼요. 특히 민주당과 선거연합을 구성한다면은 아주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충분히 이백 석 이상도 가능하다라고 봐요. 왜냐하면은 지금 이준석 개혁신당이 지금 이낙연하고 뭐 유호정 어, 일부 정의당 의원들하고 막 짬뽕이 돼가지고 완전히 잡상밥이 됐어요. 그래서 어, 굉장히 어정쩡한 상태가 됐어요. 게다가 이 정당의 정체가 불분명해요. 어, 윤석열 제이중대인지 윤석열을 심판하겠다는 것도 아니고 반윤연대도 아니고 뭘 하겠다는 건지 정확하게 이상해요. 자, 유호정의 페미당, 어, 이준석의 이대남당, 참 이 케미가 완전히 <laughs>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얘네들의 정치적 스탠스가 너무나 모호하기 때문에 특히나 윤석열 정권을 심판하겠다는 것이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확실하게 이 송영길 당이라든지 예, 조국 신당이 비례대표 연합으로 뜬다라고 한다면은 상당히 파급력이 있고 이백 석 이상도 몰아갈 수가 있다라는 얘기예요. 지역구에서는 민주당이 쫙 깔고 어, 기본적인 판을 깔고 그 다음에 비례 연합정당으로 해서 어, 이, 이 반윤석열 심판 세력들이 연합해서 출마를 한다라면 충분히 이 윤석열 정권의 임기를 조기 중단시킬 수 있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게다가 초반에서도 제가 얘기했듯이 반드시 이 검찰총장 직선제를 선거 공약으로 내세운다면, 전면, 전면에 내세운다라고 한다면은 상당히 파급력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국힘당에서는 절대로 검찰총장 직선제를 선거 공약으로 내지는 못할 거 아니에요. 바로 걔네들의 한계가 거기에 있는 거죠. 뭐. 조국 전 장관의 출마 여부에 대해서 왈가왈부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렇지 않습니다. 이천십구 년도 말에 조국 전 장관을 지키고자 많은 민주개혁인 세력들이 검찰청을 포위하면서 촛불 시위를 벌였습니다. 그 시위의 여파로 이천이십 년도 총선거에서 민주당이 대승을 거두게 된 거예요. 백팔십육 석이라고 하는 어마어마한 숫자를 가져왔던 것이죠. 조국 전 장관 가족의 희생으로 인해서 그 민주당의 의석이 그만큼 왔던 거예요. 일종의 다 빚이 있는 거죠, 조국 전 장관 가족에 대해서. 그래서 국민들이 조국 전 장관을 싫어하지 않아요. 굉장히 좋아하고 사랑합니다. 조국 전 장관 가족에 대해서 자꾸 반감 여론을 일으키는 것은 보수 여론들이죠. 보수 여론들. 얘네들이 자꾸 분열 공작을 하는 거예요. 지금은 다른 생각할 필요 없어요. 이 극악무도한 윤석열 정권을 어떻게 심판할 것인가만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어떤 것이 가장 합리적이고 효율적인 방법인가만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기존의 민주당이 이 윤석열 정권에 대한 심판 여론을 제대로 다 담아내지는 못했어요. 그 부분들을 이 송영길을 검찰 해체당이라든지 이 조국 신당이, 조국 신당이 어느 정도 커버를 해줄 것이라고 이제 확신을 합니다. 그래서 케미를 잘 맞춰서 이번 총선을 잘 임했으면 좋겠어요.